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이오노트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바이오노트, 좀 생소한 기업일 수도 있는데 최근에 이제 반려동물 관련해서 시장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주목을 받는 종목입니다. 차트는 바닥권이지만 차트를 바라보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신규 상장을 한 종목이고요. 첫 번째 파동이 이렇게 위쪽으로 솟았다가 밑으로 내려온 뒤로 이렇게 지지를 받쳐주는 이제 가격대가 있었어요. 근데 그 가격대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가격대를 좀 받쳐주었고 또 하락을 했다. 그래서 특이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가격대는 요 두 군데 정도를 좀 특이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매물대를 보통 이제 쌓여있는 매물대다라고 저는 쉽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가격에서는 이제 사는 사람이 많았고 파는 사람이 많았었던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차트에 대한 가격대가 이렇게 두껍게 형성이 된 거고, 차트가 바닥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전에 쌓여있던 매물대가 저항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육천이백칠십 원에 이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온 흔적이 있고요. 차트가 마찬가지 위쪽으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대한 모양과 똑같이 팔천백이십 원이라는 이 저항대에 똑같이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그림들을 좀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에서부터 보면, 어, 파동은 다 빠진 건가요? 예, 다 빠졌습니다. 일 대일 구간까지 빠진 곳은 지금 보게 되면 오천칠백오십 원이지만 일 점 이삼육, 일 점 삼팔이까지 빠진 가격이 아, 사천사백오십 원 정도까지 빠졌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C파동, 연장파동까지 다 빠졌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차트를 그려보게 되면 각각의 있는 라인에서 지금 어, 육천이백팔십 원에 일단 저항대가 있다. 이 저항대는 아까 뭐였죠? 이전에 지지를 받았었던 쌓여있는 매물대에서 지지라인이었고, 이 지지라인이 지금 저항대로 다가오고 있는 라인이구나. 첫 번째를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노리고 싶은 타점인데 오천오백구십 원이 돌파하면서부터 위쪽으로 어, 흐름을 끌어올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라인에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놓고 지금 있는 시가에서부터 매수를 해 나가서 오천사백, 아, 오천육백십 원이 돌파하면서부터 본격적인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보는 흐름은 대략적으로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 차적인 목표가는 그 위쪽으로 한 팔천백사십 원 정도까지를 좀 보고 있습니다. 일 차적인 수익 목표가는 삼십육 퍼센트 정도 보고 있고요. 이 차적인 수익 목표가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픽스 레인지를 이용해서 좀 보게 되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가격, 아까 전에 위에서 말씀드렸었던 가격인 요 쌓여있는 매물대, 요 가격에서 가격 거래대가 좀 많았고요. 지금 요 부분에서 또 가격 거래가 많았고, 지금에서 있는 부분에서 가격 거래가 많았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공략해야 될 타점이 딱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죠. 오천육백십 원, 그리고 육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칠천삼백 원, 그리고 팔천백사십 원, 이렇게 요 매물대를 참고를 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흐름상 바닥까지 내려온 파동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기술적인 반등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호재성으로 이제 나가올 수 있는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어, 실적이 개선이 되었다. 적자를 면하고 흑자로 변환되었다. 이런 어, 뉴스들이 우상향할 수 있는 파동을 좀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말씀드린 쌓여있는 매물대, 그리고 기존의 지지라인이나 저항라인들 체크하시면서, 어, 칠천삼백 원, 오십, 칠천사백오십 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림 한번 보도록 하고요. 단적으로 이제 오천오백구십 원이 넘어서면서부터 어, 차트가 기술적인 반등을 할 수 있구나, 추세가 나올 수도 있구나, 추세 파동을 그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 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